여러분이 경제 독립을 이루는 그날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유난히 추운 겨울입니다. 정부에서 겨울 에너지 바우처 저소득 취약계층 지원 금액을 대폭 인상을 했는데요. 최대 이십만 구천오백 원까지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마감이 임박했고 또 참고해야 될 내용이 있는데요. 오늘 이 내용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 정부가 저소득층 동절기 에너지 바우처 지원 금액을 인상했는데요. 지금 화순군에서는 취약계층의 에너지 비용 최대 이십만 원 확대 지원한다, 이런 속보가 나와 있습니다. 중요한 거는 에너지 바우처 이십팔 일까지 반드시 접수를 해야 되는데요. 신청하지 않으면 받을 수가 없습니다. 핵심 내용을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정부에서는 에너지 바우처 개편안 추진하고 있는데 안 쓰는 겨울 발급액을 여름에 당겨 쓸 수도 있, 있는 방안으로 개편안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여름보다 열 배 많은 겨울 발급액 미사용률이 무려 삼 배나 높은데요. 여기에 따라서 정부가 개편안을 추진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에너지 바우처 현황을 살펴보면은 이천이십 년 기준으로 동절기 미사용액이 백십오억, 굉장히 큰 금액인데요. 전체 비율로는 십육 점 칠 퍼센트, 백십오억이나 미사용 금액이 남았다는 얘기죠. 정말 안타까운 사례인데요. 이처럼 여름에 쓸 수 있는 지원금이 겨울에 비해 크게 적지만 사용에도 제약이 있는데, 여름 바우처 잔액은 겨울에 이월에서 사용할 수 있지만 겨울에 남은 잔액은 소멸이 됩니다. 이렇기 때문에 하절기 에너지 바우처 미사용률은 이천십구 년에 칠 점 일 퍼센트, 이천이십 년에 오 점 육 퍼센트인데 반해서 동, 동절기는 각각 십팔 퍼센트, 십육 점 칠 퍼센트로 세 배가량 미사용률이 높은데요. 정부에서 이천이십이 년 사업분부터 희망하는 경우 겨울 바우처 일부를 여름에 쓸 수 있게 하려는 계획을 추진 중이라고 합니다. 확정되면 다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에너지 바우처 인상 금액 또 사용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에너지 바우처 수급 세대 에너지 비용 부담 경감을 위해서 평균 팔 점 이 퍼센트 추가 지원을 해드리는데요. 중요한 거는 신청 기간이 이월 이십팔 일 마감이 됩니다. 며칠 남지 않아서 빨리 서두르셔야 되는데요. 시원한 여름 따뜻한 겨울 에너지 바우처는 전기, 도시가스, 지역난방, 등유, 엘피지, 연탄 지원을 해드립니다. 신청은 읍면동 행정복지센터에서 하실 수 있는데요. 사용은 사월 삼십일까지 사용을 해야 됩니다. 이천이십일 년 동절기 에너지 바우처 지급액은 평균 팔 점 이 퍼센트 인상해서 추가 지원하는데요. 이미 신청하신 세대는 자동으로 추가 지원이 되지만은 아직 신청하지 않은 세대는 반드시 신청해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지원금액 인상 분인데요. 추가 지원이 변경 후에 사 인 가족 기준으로는 이십만 구천오백 원으로 인상이 되었습니다. 중요한 거는 사용하지 않은 잔액은 소멸되기 때문에 반드시 기간 내에 다 쓰, 써주셔야 됩니다. 자, 에너지 바우처 신청 자격은 소득 기준과 세대원 특성 기준이 있는데요. 신청 대상은 노인의 경우 주민등록 기준 천구백오십육 년 십이월 삼십일일 이전 출생자이시고, 영유아는 주민등록 기준 이천십오 년 일월 일일 이후 출생자입니다. 장애인과 임산부는 관련법에 따라서 혜택을 드리고 있고요. 중증질환자, 희귀질환자, 중증난치질환자 정지화면으로 신청 대상을 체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한부모 가족, 소년, 소녀 가정도 지원 대상에 해당이 됩니다. 지원 제외 대상, 또 겨울 바우처와 중복 지원 불가 하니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신청 장소는 주민등록상 거주지 읍면동 행정복지센터에서 신청하실 수가 있는데요. 인터넷 사용이 편리하신 분은 복지로 온라인 신청해서 바로 신청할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 신청 기간이 연장이 되었는데 그 연장 신청 기간이 이월 이십팔일, 이제 며칠 남지 않았는데 곧 마감이 됩니다. 안타깝게 신청 안 하셔서 날리는 그런 경우가 없었으면 합니다. 유의하실 점은 어, 겨울 바우처는 사용 기간이 사월 삼십일 마감이 됩니다. 전기 도시가스 지역 난방 중 한 개를 선택해서 요금 차감 방식으로 선택하실 수도 있고, 국민 행복카드 발급을 통해서 등유와 엘피지, 연탄, 전기, 도시가스 지원을 받을 수가 있는데요. 내가 얼마 썼는지 또 잔액이 얼마 남았는지는 에너지 바우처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시거나 콜센터 일육공공 삼일구공으로 전화하시면 잔액조회 서비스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요금 차감 방식은 겨울 같은 경우에 전기, 도시가스, 지역난방 중 한 개를 선택해서 하실 수가 있는데, 신청은 해당 에너지의 최근 요금 고지서를 가지고 읍면동에 신청하면 다음 달부터 자동 차감이 됩니다. 이럴 경우 국민행복카드 발급은 필요가 없습니다. 자, 국민행복카드 발급 대상자, 등유, 엘피지, 연탄, 전기, 도시가스 국민행복카드로 받으시려는 분은 읍면동 에서 신청 후에 은행 등에서 국민행복카드를 발급하셔서 필요한 에너지 직접 구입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등유, 엘피지, 연탄은 가까운 가맹점에서 구입하시고 전기, 도시가스는 해당 영업소에 전화 문의하시면 됩니다. 자, 정리해 보겠습니다. 에너지 바우처 관련한 자세한 상담은 콜센터 일육공공 삼일구공으로 하시면 되고요. 신청 및 문의는 가까운 읍면동 행정복지센터를 방문하시면 됩니다. 카카오 채널도 이용하시면 편리한데요. 카카오톡에 접속해서 에너지 바우처를 검색해서 채널 추가를 하시면 각종 소식을 자세하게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 영상 내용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